아, 왜 마셔?
네 거 아니잖아.
내 거야.
이름이라도 적혀 있냐?
어.
가져가면 갖다 놓질 않잖아 이렇게.
근데 이 컵을 먹은 건 아니잖아.
먹었잖아. 이렇게 대고 마셨잖아.
근데 컵을 먹은 건 아니잖아.
그것도 먹은 거야.
그냥 먹은 게 아니고 입만 댄 거잖아.
입을 대도 먹은 거야.
됐어. 이게 뭔 사탕이냐?
먹었죠. 어. 사탕이야. 이거 컵사탕이야.
다크서클.
응.